있어요, 아버지.
아둘람굴 시작했습니다. 와. 음.
헐. 야, 얘들아, 완전 신기하다. 야, 이거 어떡해?
자, 이쪽, 오른쪽. 벌써 두 갈래가 나옵니다만, 이쪽으로 갑니다.
아니야, 뭔 소리야. 빨리 와.
머리 조심, 팔 조심, 물 조심. 예, 예.
천천히 가달라.
자, 천천히 가달라고 전달 부탁드립니다. 자, 머리 조심, 팔 조심, 무릎 조심, 발 조심, 앞사람 조심.
있어. 아 그냥 기어가야겠다.
이제 시작도 안 했습니다.
어이.
형, 여기서 예루살렘 가깝나요?
여기서 예루살렘이요?
네.
아, 예, 예, 예. 베, 베드셰메시 인근이니까 한 시간 이내로 갈 수 있어요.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보고 있어? 어우.
어.
와 다윗이 이런 데 숨어 있어. 여긴 조금 조금 넓다.
여기 그냥 앉아있고 싶어.
되게 시원한데. 이거 귀엽다. 저기 어떻게 들어가? 여기 문 있는데?
눕는 자세가 좋을 거예요.
헐.
예, 이렇게 앞으로 기어가지고 하는 자세.
야, 무서워, 이거 좀.
앞에 내리막길 있으니까 조심, 조심하세요.
네.
예.
아니, 저 생각보다 괜찮아, 얘들아.
자, 여기 비둘기 집들이 있습니다. 비둘기 집.
아이고. 어.
아주 잠깐. 아주 잠깐 넓.
자, 오르막길이, 오르막길.
오르막길 있대.
어라. 어.
몸 솟아나야 돼요.
아, 저 어떻게 가?
아예 몸이 솟아나야 돼요.
어, 이거.
네. 하드코어예요.
여기 좀 오르막길이 힘든데.
아, 무릎. 내 무릎.
자, 오,
빨리 들어가.
천천히! 잠시 stop!
얘들아, 보이지?
Stop!
보이지, 보이지?
멈춰달래요.
어? 잠깐만. 아, 머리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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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완전 오르막길.
야 잠깐. 아! 언니
보여? 보여? 보여?
야 어디로 가?
앞으로 와. 여기 좀 커.
자, 아직 스탑, 아직, 아직.
스탑, 스탑.
어.
멈춰달래요.
예. 네, 맞아요.
어 안 보여.
예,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좀 아직 좀 잠시 휴식이요.
어. 아. 이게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여기 너무.
야, 야, 이거 뭐야? 언니 말라.
오. 아, 놀란 건 사이 아주 그냥.
그거 약간 재밌지 않아?
그러니까 재밌어.
동민이 형, 여기 앞에서 다리부터 내려오래요.
예. 자, 앞에 다리부터 내려와야 되는 구간 있어요.
아이고.
다리부터 내려오래.
가다가 끼면 어떡하지?
다리부터 내려오라고요?
네, 다리부터 있다가.
아, 이따가?
네, 네, 조금 더 가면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돼. 아야, 아야.
저 바로 앞에 있어요.
네.
예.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가, 제가 지나가고 온 거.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 다리부터예요. 여기서.
예. 여 기역자, 기역자 꺾여요. 여기서 다리부터.
네.
예.
우와.
미끄럼틀 같아.
와.
어, 기억자 꺾기.
예.
오.
여기서부터 다리.
자, 다리고, 머리 조심, 다리 조심 밑에 엄청 밑, 엄청 밑, 낮아요.
와, 와, 와.
서, 좀, 잠시 서야 돼. 예.
와.
네, 약간 미끄럼틀 같아요.
재밌다.
여기부터 머리예요. 여기부터.
오케이.
여기. 여기서부터 다리. 조심해, 여기 내려온다.
자, 미끄럼틀 지나서 머리 조심.
미끄럼틀 지나서 뭐.
자, 머리 조심.
네. 다시 기어야 돼.
여기 위험 조심. 여기 머리. 여기 머리 조심. 기어가?
어?
예, 계속 기어가고 있어요.
기어가거나 약간 앉아서 숙이고 가.
앉아 숙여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무슨 지점토 같은 느낌이야.
근데 시원하고 뭔가
어, 끝인가?
그쵸?
좀 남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남았어.
네.
남았어요.
네.
어제 웬만하면 엉덩이로 와.
맞아, 끝났다.
다 끝났어요.
어, 얘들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어.
다 왔다.
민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